그날 저는 제 집 문 앞에서 열쇠를 빼앗겼습니다. 저는 이금선 74세입니다. 남편 떠나고 3년째 충북 음성 단독주택에서 혼자 살았습니다. 마당엔 감나무, 뒷마당엔 상추밭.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냥 혼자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전화했습니다.
엄마, 이 집 팔고 실버타운 가세요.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증여세 타이밍도 딱 좋대요.
제 집이 세금 타이밍에 문제가 됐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 노후는 내가 정한다. 아들 몰래 용인 구청에 전화 걸었습니다. 실버 커뮤니티를 견학했습니다. 제 돈 3억으로 계약했습니다. 이사 전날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엄마, 내일 이사 가.
어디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미 끝났어.
혼자 결정하시면 어떡해요? 가족이잖아요.
선우야, 엄마도 가족이야. 엄마 인생도 엄마 거야. 사랑이 간섭은 아니야. 엄마는 아직 선택할 수 있어. 지금 저는 청솔마을 301호에 삽니다. 아침엔 체조, 목요일엔 서예, 금요일엔 걷기 모임. 혼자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노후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매일 움직이는 건강, 선택 가능한 경제력, 의무 아닌 진심 어린 관계. 이 세 가지를 지킬 수 있을 때 저는 제 삶의 주인입니다. 오늘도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오늘도 제가 선택한 하루를 삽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